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신비의유적 66층부터 70층까지의 공략 영상입니다. 이번 70층까지는 생각보다 쉬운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조합으로 실패 없이 성공이 가능해서 어렵지 않게 보상을 챙길 수 있으니 바로 신비의유적 66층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예언을 살펴보게 되면 적의 접근을 허용하지 않는 자와 빠른 속도를 구사할 수 있는 자에게 축복이 있으리라. 몬스터 정보는 근접 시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폭발 장막을 생성하고 피격 시에 뒤로 밀려난다고 써있는데요. 몬스터는 로아노의 버닝필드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몬스터의 폭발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원거리 캐릭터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빠른 공속이면 더 좋겠죠. 그래야지 공격할 때마다 몬스터를 밀어낼 수가 있고 폭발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입장 제한에는 육성 이하 몬스터와 남성 캐릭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나, 다비, 미코, 역캐를 사용했고요. 장비를 살펴보게 되면 미나는 축생홀과 투 요용보, 다비는 수투 차용보, 미코는 수투 요용보입니다. 미코와 다비한테 초화를 껴주는 게 좋지 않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요. 클리어하는 데는 솔직히 도움이 되긴 하지만 수도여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탈착권 낭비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66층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젠 제가 궁금한
66층 몬스터를 지금 살펴보게 되면 몸 주위에 빨갛게 회오리치고 있는 게 폭발 장막인데 여기에 닿게 되면 큰 피해를 입게 되니까 원거리 캐릭터를 지금처럼 사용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만약 다비가 없다면은 여기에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가 7성 플레아가 있는데요. 플레아 쓰시면 공속도 올라가기 때문에 기존에 전템이 끼워져 있다면은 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만약 전템이 끼워져 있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면 굳이 장비를 껴서 사용할 필요까지 있나 싶네요. 차라리 로제 32를 써서 댐뻥을 시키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폭발 장막이 얼마나 센가 보면은 지금 미나가 석화 상태가 됐죠? 석화가 풀리고 분신이 바로 나올 타이밍이 될 것 같은데 분신 피 깎이는 거 보세요. 진짜 이 폭발 데미지가 강력하니까 가까이 가는 순간 거의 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 관리가 중요해서 초화를 끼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초화를 끼는 것보다 저는 투구로 버티다가 만약에 한 명 죽어갖고 미코의 패시브인 버서커가 터지는 게 훨씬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탈착권 쓰는 것보다 탈착권 아껴서 한두 번 더 시도해서 성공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냥 수도가 껴져 있다면 수도로 사용하세요. 지금처럼 다비가 죽고 버서커 패시브가 터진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고요. 무적이 터진다고 실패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팀 대 템으로 66층부터 70층까지 돌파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 둥글게 둥글게 아니야. 자꾸 밀지마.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데 왜 안 죽냐. 빨리 죽어라 죽어라. 자, 20초를 남겨놓고 클리어를 했습니다.
무적이 터졌다면 조금 더 시간이 걸렸겠지만 시간 내에 아마 성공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바로 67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7층은 66층과 다르게 원거리 몬스터가 한 마리 더 나오기는 하지만 그 원거리 몬스터가 큰 피해를 입히는 몬스터가 아니어서 설명을 보지 않고 바로 넘어왔고요. 67층은 66층과 다르게 길지 않습니다. 66층 엄청 길었죠. 하지만 67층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임팩트 있게 몬스터가 나오고 여기서는 죽지 않고 살아남으셔야 돼요. 이게 폭발 피해가 진짜 뭉쳐서 오기 때문에 잘못 맞으면 죽을 수가 있는데, 답이 죽는다. 자, 죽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죽지 않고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만 버티면은 원거리 몬스터와 보스 타임이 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비가 죽은 상태에서 버서커 패시브가 터지니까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하네요. 자, 이렇게 67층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황금란 5개 보상이 좀 아쉽긴 하지만 68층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8층에서는 지형지물을 이용할 수 있는 층인데요. 예전에는 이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약한 캐릭터를 보호하거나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초월 돌파도 했고 랩이 깡패고 기본적으로 수호자 출신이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배치, 동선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수호자니까 강력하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운데 이제 몰린 상태에서 몬스터들이 겹쳐서 오기 때문에 이 폭발 장막의 피해가 상당합니다. 요거 버티셔야 돼요. 이거 못 버티면은 그냥 바로 나가게 하신 다음에 재시도 하시면 됩니다. 미나가 석화 상태여서 미코랑 다비가 한 마리 남은 거 공격해보지만 초월타 2 뜨네요. 2, 2, 3 막 이렇게. 자, 미나가 마무리를 하고, 자, 이제 원거리 몬스터와 폭발장막 몬스터 한 번만 더 받으면은 이제 보스까지 갈 수 있습니다. 확실히 66층처럼 길다 보니까 힐이 약간 부족하기는 한데 아주 잘 버텨주고 있지만 역시 이번에도 다비가 다이. 그래도 바로 보스 타임이기 때문에 보스만 잡아주면 끝납니다. 이번에도 역시 버서커 패시브. 오늘 버서커 패시브 잘 터지네요. 확실히 좋습니다. 버서커 패시브가 시간 내에 보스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어서 버서커 패시브를 활용하는 게 좋고요. 정말 내가 안 깨진다 그럴 때는 초월로 피 관리하면서 그냥 다 데려온 다음에 클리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66층과 같이 열심히 가생이로 밀어주면서 이제 몹을 잡고 있는데요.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25초를 남기고 68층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는 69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66층부터 70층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데 이거 보면서도 그럴 것 같아요. 이거 66층부터 70층까지 영상 맞아?
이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난이도가 너무 쉬워졌고 보상은 또 별로예요. 보상이 만약 진짜 좋았다면 와, 이거 진짜 꿀 빨았다 이럴 수 있는데 보상이 너무 별로라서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존 층에서 보다는 탈착권도 덜 쓰고 시간도 얼마 안 걸렸다는 거에 만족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여기 69층에서는 기존에 나왔던 폭발 장막을 가진 캐릭터들보다 원거리 몬스터가 많이 나오지만 원거리 몬스터는 그렇게 강력한 캐릭터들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잡아주면서 이제 보스만 기다리면 되는데요. 보스 언제 나올지. 자, 보스가 나왔습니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보스도 제 말하니까 왔는데요. 보스가 나오니까 이 원거리 몬스터들이 좀 걸리적거리네요. 이 원거리 몬스터들 때문에 화력이 집중되지 않는데, 자, 이것도 빨리 잡아주고 해야 하는데 다비는 또 죽었습니다. 다비는 왜 이렇게 잘 죽는 걸까요? 미코야, 거기 공격하는 게 아니라 보스를 공격해야지. 자, 이제 분신이 나왔기 때문에 다같이 공격하면은 자, 요렇게 빠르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69층도 클리어를 했고요. 신비의 결정을 받은 다음에 마지막 대망의 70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70층 보스 몬스터를 살펴보면 슬라임이네요. 슬라임. 주기적으로 무적 상태가 되며 모든 상태 이상의 면역입니다. 피격 시 뒤로 밀려나는 건 똑같고요. 체력 40% 이하 근접 시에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폭발 장막이 생성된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 보스 몬스터는 얼마나 강력한 모습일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이젠 제가 궁금한가 봐요.
70층 보스는 슬라임이지만 방심하지 않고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슬라임이 피격 시에 뒤로 많이 밀리지 않네요. 그리고 무적을 사용해서 다시 근처로 오기 때문에 이 폭발 장막을 사용했을 때 이런 식이 된다면 약간 위험하지 않을까. 진짜 생각보다 많이 안 다네요, 피가. 이 분신이랑 같이 있을 때 공격할 때 빼고는 그렇게 피를 많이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40% 이하가 됐을 때. 자, 무적을 또 한번 쓰고 다시 슬금슬금 기어오는 슬라임 보스. 지금 보면 체력이 40% 이하여서 폭발 장막이랑 슈퍼 아머가 발동이 됐는데 이거 쿨 타임이 있는 것 같네요. 만약 쿨 타임이 없었다면 좀 위험했을 수도 있는데 이거 쿨 타임이 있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몇 줄 안 남았는데 과연 이거를 끝낼 수 있을지. 생각보다 쉽게 봤는데 너무 안 죽네요. 자, 빨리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 자, 과연 우리가 잡을 수 있을지. 그래도 70층 보스는 클래스가 다르네요. 다른 층 보스들은 거의 용돈벌이 식으로 5초 만에 잡고 그랬는데 이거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70층에서 여러분들이 슬라임을 좀 빨리 잡고 싶다면은 32 로제를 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플레아를 써서 공속을 빠르게 증가시킨 다음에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70층도 이제 거의 끝나가네요. 요렇게 클리어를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70층의 또 다른 활용도는 골드 노가다 장소인데요. 70층 같은 경우에는 반복 보상이 7만원이기 때문에 하루에 신비의 유적을 잘 돌게 된다면 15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신비의 유적 곡괭이가 차면은 골드 노가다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화안금종 50이 들어왔는데 다음 초월 캐릭터는 50입니다. 이렇게 66층부터 70층 신비의 유적 공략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